안녕하세요. 마이리틀팜, 저는 아나운서 이지선입니다. 자, 태어나서 뭔가를 한 번도 직접 길러서 먹어본 적 없는 제가 왜 이 허허 벌판에 와 있냐면요. 피디님의 강요가 좀 있긴 했지만 그래도 우리 농업과 농협을 알리는 아나운서로서 이 논밭을 한 번도 보지 않고 프로그램을 진행한다는 게 좀 부끄러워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제가 조금 연약해 보일 순 있겠지만 사실은 팔씨름의 여왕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삽질도 호미질도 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네 명의 여자들이 펼치는 버라이어티하고 판타스틱한 현장으로 지금 함께 가보시죠.
The look that lies behind your eyes, it tells the world to walk in stride and find the California heat waves burning. One day in a million, maybe come on over. One day in a million, baby, come on over. With hands on heart and foot in mouth, we're walking tall and standing proud. Who knows why God I love this feeling. One day in a million, maybe come on over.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마밤입니다.
저희는
상큼했나요?
음, 기대는 안 했지만 역시네요.
달라졌어요.
<laughs> 예.
<laughs>
예, 농사에 대한 어떤 표현할 수 있는 거를 예, 부탁을
음.
맞아요.
드렸는데 준비해 오셨나요?
네.
그럼요. 예.
나름.
네, 우리 이지선 아나운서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부터 해볼까요?
네.
저는 숙제를 드레스 코드로 받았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검정과 초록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뭐 같으세요?
예뻐요.
아, 맞아요. 역시 똑똑해. 이게 줄무늬 같은 느낌이 조금 나서 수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고, 여기 빨간색. 저는 가장 좋아하는 어, 과일 같은 채소가 수박이거든요. 그래서 여름에는 거의 뭐 밥 대신 수박 거의 뭐 반통을 한 번에 다 먹을 정도로, 그래서 그 애정을 좀 담아봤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화려한 색깔이 돋보이는데 우리 기자님부터 어떤 컨셉인지.
자, 제가 나름 저널리스트예요. 주민 기자다 보니까.
네. 네.
그렇지만 오늘은 망가지는 컨셉으로 똥머리 준비했습니다.
네.
똥머리.
<laughs> 그치.
자, 똥머리.
예. 일할 때는 머리 내려오면 불편하죠.
자, 네, 마팝요 준비 완료. 변신.
그러면 이 노란색,
기존의 <laughs> 이미지를 좀 벗어나주면 좀 농촌 여자가 되지 않을까. 농부의 아내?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노란색이 돋보이는 우리 효영은?
저는 뭐 같아 보이세요?
호박?
아, 그러게 호박, 호박 같기도 하고 약간
호박 아닌데요? 아니요.
늙은 오이?
아, 제한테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해요.
감자. 아.
귀엽죠?
<laughs>
감자 너무 좋아해요. 저는 제 친한 친구 한 명 있는데 저는 그 친구랑 감자튀김 너무 좋아해서 그래서 그때는 생각났어요.
어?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우리 셰프님만 남았는데,
어, 뭘까?
네.
완전 궁금해요.
그럴까요?
네, 보여주세요.
네. 네.
우와.
뭐가 엄청 많아.
짠짠짠.
세상에, 어, 모자
아.
짠짠짠.
봐.
짜잔, 모자도, 와!
바느질을 했어요. <laughs> 네, 이거는 과일
와. 어, 귀여워.
오, 귀여워요.
모자고요. 모자 잘 써졌나요?
귀여워. 예.
네. 아, 허리도 매면서,
<laughs> 한두 개가 아니야.
누가
오!
어, 어, 너무
주래요? 누가?
너무 귀여운데요?
귀엽다.
아, 고추는 확실히 튼실한데요?
네.
고추, 튼실한 고추.
아우, 어, 예.
남겠어요.
저는 모든 식재료를 다 이 후라이팬에
예.
으흠.
<laughs> 다 볶아버리겠습니다.
<laughs>
좋아요. 다 먹어버리겠.
저희 미니 후라이팬에 모든 식재료를 다 담겠다. 그래서 네, 식재료를 다 표현을 했어요. 내가 키운 작물을 직접 내가 음, 요리해가지고 판매까지 하겠다. 예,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어유, 의상 일 등은 단연 우리 셰프님이시죠. 보니까 자세히 보니까 막 바느질한 자국도 보이고 이것저것 자기의 특성에다가 또 우리가 밭농사하는 그런 특색을 정말 잘 살려서 표현하신 것 같아서 백 점 만점에 거의 뭐 백오십 점 드리고 싶은, 네, 완벽한 컨셉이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멋진 포부까지 들어보고 우리 컨셉까지도 겹치는 거 하나 없이 정말 잘 된 것
그쵸.
음, 네.
같은데요. 자, 이제 저희 소개도 했고 준비도 다 됐는데 우리 이제 뭐 하면 돼요?
복장을 갈아입으셔야 돼요.
근데 이거 여기서 그냥 갈아입긴 우리 다 숙련데 이거 어떻게 하나요?
입어요? 막? 입어요? 그냥 이렇게?
점프를 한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점프!
마음에 드세요?
<laughs>
네.
네.
예뻐요. 엄청 편하고 좋네요.
지금부터 밭을 본격적으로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시죠.
아니 근데 진짜 뭐 아무것도 안 주고 경험 없는 우리한테
장갑이라도.
뭐라도 주셔야죠.
그니까 막, 막 하라고 하시면 어떻게 그냥 막 해요?
홈이라도.
손으로요?
엉터리로? 네.
여러분을 위해서 조언을 해주실 농업 멘토 선생님을 모셔왔습니다.
오.
오, 안녕하세요.
우와.
어서 오세요.
저는 노래하는 농부 가수 김백근이라고 합니다. 아, 그분들이 참여하시면서 땅에 대한 소중함, 우리는 어차피 이곳에 살면서 먹어야 된다는 것, 먹거리에 대한 소중함, 또 하늘에 대한 감사함, 이런 걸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래하는 농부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 실제로 뭐 가수 활동도 하시고 농사일도 하시고 그러시는 거예요?
네. 네.
<gasps> 오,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하실 것 같은데요.
음, 열 개가 아니네요.
<laughs> 아니 그러면 저희 같은 이런 초짜에게도 이 뒤에 농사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말 기초부터 가르쳐 주셔야 되는데 어떠세요? 좀 막막하시죠? 안 그래도 바쁜데. <laughs>
어, 열두 개인 걸.
그냥 하시면 돼요.
그냥, 그냥 <laughs> 그러면 그냥 멘토님만 믿고 저희는 따라가면 되는 거죠?
사십 분 이내에 열 개. 예, 그것도 있고 정성을 다해야겠죠.
정성을 다해서. 어.
마음을 심어야 돼요.
<gasps> 마음을 심는다는 굉장히 시적인 표현을 해주셨어요. 근데 그러면 실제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떤 작업부터 해야 되는지 직접 좀 시범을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니,
자, 저희가 이제 비법을 전수를 받았는데요. 보기엔 좀 쉬워 보였지만 잘할 수 있을지 한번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놓으세요. 마판명 하나, 둘, 셋, 화이팅!
잘들 하시네요.
이런 버섯 너무 버섯 아까워. 미안해, 미안해.
어, 시작하기 전에 좀 많이 걱정했는데 사실은 내 생각보다 힘들지 않아요.
다쳐도 돼요? 이 속에 있는 식물은? 잡초군요.
되는 거예요?
<laughs> 잡초구나. 아, 너무 잘하는 거 아닌가?
저 처음 해봐요.
그러니까요.
멘토님.
<laughs>
좀 많이 배워야 할 것 같고요. 아직은 초보 농부잖아요. 그러니까 음, 모든 게 좀 낯설어가지고 설레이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이 과정을 거쳐서 제가 좀 많이 성장할 것 같아요. 기대됩니다.
벌써 일 이제 막 시작했는데. <laughs> 제가
하이.
아, 귀여워.
귀여워.
아직 웃음이 많이 나오는 거 보니까 할만한가 봐요, 우리.
어, 저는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저 지금 재미없으면 집에 갔어, 난.
<laughs> 적성을 찾았어.
그렇죠.
<laughs>
농장에 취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취업 어려운 날에.
아, 아까 굉장히 신났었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하면 할수록 허리가 아파가지고 계속 앉아있다 버릇하니까 숙였다 일어났다 숙였다 일어났다 이런 작업이 아, 생각보다 만만치 않네요. 이걸 직업으로 하시는 분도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벌써 듭니다.
어. 흙을 엉겨붙어 살아남으려고 얘네들도. 어, 지렁이다. 어? 어디 갔지 지렁이? 저 지렁이 봤어요 지금.
어딨지?
여기 있다. 어, 귀여워. 귀여워요 지렁이.
와.
지렁이다. <laughs> 어, 이거 재밌는데? <laughs> 오, 이거 완전 재밌는데? 지렁이다. 지렁이다. <laughs> 네, 귀엽죠?
고마운데 귀여워요?
네, 귀엽잖아요. 이게 지렁이다, 형! 형! 지렁이다! 빨리, 빨리, 어쨌든 그리고 안정되죠.
옛날에 해봤던 추억 생각나고.
어, 네.
아까운 기름. 시청자 여러분, 첫 방송 재밌게 잘 보셨나요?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선물이 와르르 쏟아지는 마리팜 퀴즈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자, 이번에 저희가 작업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농기구를 사용했는데요. 그중에서도 이 밭을 파고 또 갈 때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구가 있습니다. 아마 남자분들은 군대에서 이것과 얽힌 안 좋은 추억이 하나쯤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 농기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 번 쇠스랑, 이 번 내기, 삼 번 자루괭이, 그리고 사 번 삽. 응모 방법은 카카오톡 NBS 농협방송 또는 아리오피스 개인우편 박형민 차장 앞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응모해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농협 인터넷 쇼핑에서 과일 선물 세트를, 경기 농협 식품조합에서 오색소반 김치를, 농협 한삼인에서 육 년근 홍삼 순액을, 경제지주 축산지원부에서 임실치즈 선물 세트를, 그리고 농협 목우촌에서 통조림 선물 세트를 드립니다. 농협가족 여러분, 많은 참여 바랍니다. 지난주 사무소 탐방 퀴즈 정답자입니다. 당첨된 여러분 모두 축하드립니다.